현역 가왕 이 강문경, 일 대 일 장르 대첩에서 드러낸 숨겨진 실력. 현역 가왕 이에서 강문경님의 모습은 그저 노래를 부르는 것이 아니라 하나의 예술을 만들어낸다는 느낌을 준다. 그가 무대 위에서 보여주는 모든 것은 단순한 공연이 아닌 감정의 폭풍과도 같다. 강문경님이 일 대 일 장르 대첩에서 펼친 무대는 그동안 숨겨왔던 실력을 세상에 드러낸 순간이었다. 관객들을 압도하는 그만의 퍼포먼스와 감정선을 타고 흐르는 듯한 노래는 왜 그가 뽕신이라 불리며 그 무대를 통해 또 다른 전설을 만들어가고 있는지에 대한 이유를 설명해준다. 숨겨진 실력, 그 신비로운 매력. 강문경님의 음악적 재능은 단순히 노래 잘 부르는 것을 넘어선다. 그의 목소리에는 마치 신이 내린 듯한 힘이 느껴진다. 많은 가수들이 노래를 부를 때 감정을 담아 부른다고 말하지만 강문경은 그 이상의 것을 보여준다. 그의 노래는 단순히 소리가 아니라 한편의 드라마를 풀어내는 스토리텔링이 된다. 특히 일 대 일 장르 대첩에서 그가 보여준 무대는 단순한 경연을 넘어 마치 관객들이 그의 감정을 고스란히 느낄 수 있도록 만든 순간이었다. 이 무대에서 강문경님은 그동안 숨겨왔던 감정과 실력을 모두 쏟아부었다. 한복을 입고 등장한 그의 모습은 그 자체로 강렬한 인상을 남겼다. 한복이라는 전통적인 의상은 그의 이미지와 어울리며 그의 노래의 전통과 현대를 넘나드는 신비로운 힘을 더했다. 이 의상 선택만으로도 강문경님의 무대는 단순한 경연을 넘어서 하나의 예술 작품으로 변모했다. 진정성과 감동을 불러일으킨 그만의 스타일. 강문경님의 무대 위에서 느껴지는 진정성은 단순한 감정의 표출을 넘어서는 것이다. 그의 목소리에서 느껴지는 깊은 울림은 마치 가슴 속 깊은 곳에서부터 끌어올려지는 진심처럼 한음 한음에 담겨있다. 나훈아의 노래를 부를 때 많은 가수들이 그를 모방하거나 그 특유의 스타일을 그대로 따라하려 시도하지만 강문경님은 전혀 다른 길을 걷는다. 그는 나훈아의 노래를 모창하지 않는다. 대신 그 노래 속에 담긴 감정을 자신만의 방식으로 풀어내며 그것을 다시 새로운 언어로 관객에게 전달하는 방식을 택한다. 이 방식은 그 어떤 가수도 시도하지 못한 독특하고 혁신적인 접근이다. 강문경님의 노래는 기술적인 측면에서 뛰어난 것만이 아니다. 그가 진정으로 이룬 업적은 어떻게 노래 속 이야기를 풀어내느냐에 있다. 많은 가수들이 감정을 노래로 이입시키는 데 집중하지만 강문경님은 그 감정을 단순히 드러내는 것에 그치지 않는다. 그의 노래는 감정을 확장시켜 그 감정이 관객에게까지 도달하게끔 한다.
노래의 한 소절 한 소절은 마치 스토리의 한 장면처럼 강문경님의 감정과 관객의 감정이 하나로 얽히는 순간을 만들어낸다. 그가 노래할 때 우리는 그저 노래를 듣는 것이 아니다. 우리는 그와 함께 그 이야기를 살아가며 그의 감정선에 따라 우리의 감정을 따라가게 된다. 특히 야, 이놈아라는 파트에서 그는 마치 판소리를 부르는 듯한 깊고 묵직한 감정을 담아낸다. 그 순간 강문경님의 목소리는 마치 시간을 멈추게 하는 마법처럼 관객을 그 자리에서 완전히 사로잡는다. 이런 감동을 만들어내는 능력은 강문경님만의 특별한 장점이다. 그의 목소리는 단순히 소리의 나열이 아니라 마치 강력한 힘을 가진 손길처럼 관객의 가슴 속을 파고든다. 이때 느껴지는 감정은 진정으로 강문경만이 할 수 있는 일이기 때문에 그 어떤 다른 가수도 이와 같은 방식으로 감동을 줄 수 없다는 점에서 그의 스타일은 독보적이다. 무대 위에서 그가 감정을 억제하면서도 그것을 끝까지 풀어내는 능력은 그의 노래에서 느껴지는 진정성과 감동을 한층 더 강화시킨다. 감정을 억누르면서도 그 감정을 끌어내는 능력은 노래뿐만 아니라 그의 전반적인 무대 연출에도 그대로 녹아있다. 강문경님은 자신의 감정을 세밀하게 제어하면서도 그 안에서 울려 퍼지는 감동을 최대로 끌어올린다. 이로 인해 그의 무대는 단순히 노래를 듣는 것을 넘어 관객을 감정의 깊은 곳으로 끌어당기고 그곳에서 그 감정을 경험하게 만든다. 강문경님의 무대는 감정을 풀어내는 예술이다. 그가 만들어내는 감정의 흐름은 마치 하나의 극적인 연극처럼 펼쳐지며 그 안에서 관객은 그저 방관자가 아니라 주인공이 되어 그 감정의 여정을 함께 하게 된다. 그의 목소리는 단지 소리만을 전달하는 것이 아니라 그 속에 숨겨진 무수한 감정의 파동을 전달하는 매개체가 된다. 이처럼 강문경님의 스타일은 단순한 노래를 넘어 하나의 강력한 감정의 흐름이자 그 감정을 어떻게 이야기로 풀어낼 수 있는지에 대한 새로운 기준을 제시하는 것이라고 할 수 있다. 이러한 강문경님만의 독특한 스타일은 그를 다른 가수들과 차별화시킨다. 그는 단순히 노래를 잘 부르는 것이 아니라 그 노래를 통해 관객의 마음을 울리고 그 감정을 끝없이 확장시켜 관객을 무대의 한가운데로 끌어들이는 능력을 지니고 있다. 강문경님의 노래를 듣고 나면 그저 감동을 받는 것이 아니라 그 감동이 내 안에서 더 깊고 넓게 퍼져나가는 것을 경험하게 된다. 그가 부르는 노래 속에서 우리가 느끼는 감정은 단순한 울림을 넘어서 우리의 삶과 연결된 한 순간의 진정성으로 다가온다.
그의 힘은 감정의 제어와 섬세한 표현에서 나온다. 강문경님의 노래에는 감정의 폭발이 있지만 그것을 제어하는 능력이 있다. 일반적으로 가수들은 감정을 풀어내는 데 있어서 가끔 과잉 표현을 하게 된다. 그러나 강문경은 과하지 않으면서도 그 감정을 정확하게 전달하는 방식을 택했다. 이 섬세한 감정 표현이 바로 그가 다른 가수들과 구별되는 이유다. 그의 노래는 듣는 사람을 단순히 감동시키는 것이 아니라 그 감동을 천천히 쌓아가며 결국엔 깊은 울림으로 다가온다. 그가 현역 가왕 이의 본방송에서 보여준 실력은 그동안 팬들에게 알려지지 않았던 숨겨진 실력이었다. 이 실력은 단지 노래 실력에만 국한되지 않는다. 그는 무대에서의 퍼포먼스, 감정 표현, 노래의 이야기 전개까지 모든 요소에서 완벽한 균형을 이루며 하나의 예술 작품을 창조해냈다. 팬들의 이유 있는 응원. 팬들이 강문경님을 응원하는 이유는 그의 노래 실력뿐만 아니라 그가 무대 위에서 보여주는 모든 것이 진정성 있고 감동적이기 때문이다. 그가 노래할 때 팬들은 단순히 음악을 듣는 것이 아니라 그가 풀어내는 감정을 느끼고 그와 함께 이야기를 나누는 느낌을 받는다. 그의 무대는 단순히 노래가 아닌 사람들과의 소통이다. 또한 강문경님의 실력은 점차 대중들에게도 알려지며 더욱 많은 팬들을 끌어모은다. 대국민 응원 투표에서 그가 받은 지지율은 그가 보여준 무대와 감동이 얼마나 많은 사람들에게 울림을 주었는지를 증명한다. 팬들은 그가 보여준 감정선과 그 무대에서 드러낸 실력에 감동하며 매일 그에게 투표를 하고 있다. 강문경님에게 보내는 응원은 단지 경연의 승리를 위한 투표가 아니라 그가 만들어가는 음악적 여정에 대한 믿음의 투표인 것이다. 강문경, 그가 보여주는 이유. 현역 가왕 이에서 강문경님이 펼친 일 대 일 장르 대첩은 그가 단순한 가수가 아니라 감정을 극대화하여 음악으로 이야기를 전달하는 예술가임을 증명하는 순간이었다. 그가 무대 위에서 보여준 실력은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것 이상의 의미를 가지고 있다. 강문경님은 감정의 제어와 섬세한 표현을 통해 사람들의 마음을 사로잡고 그 무대에서 드러난 숨겨진 실력은 그가 왜 뽕신이라 불리는지를 여실히 보여준다. 팬들은 그를 응원할 수밖에 없다. 그가 만들어가는 이야기에 모두가 함께 울고 웃으며 그의 음악적 여정을 함께 걸어가고 있기 때문이다.
강문경님의 무대는 그 어떤 경연보다도 강렬한 반응을 불러일으켰다. 팬들과 언론은 그가 보여준 감동적인 퍼포먼스에 대해 극찬을 아끼지 않았다. 현역 가왕에서의 강문경님은 그야말로 신들린 무대를 펼쳤고 그의 무대가 끝난 후 현장은 눈물바다로 물들었다. 많은 팬들은 그가 한복을 입고 등장하며 보여준 진지한 태도와 그 안에서 나오는 감동적인 노래에 심취했다고 말했다. 팬들은 그의 무대에 대한 반응으로 그가 마치 신이 내려온 것 같다며 그가 무대에서 불어낸 감정의 깊이에 감동했다. 특히 강문경님의 나훈아 스타일의 노래는 그 어느 때보다도 독특하고 진정성이 넘쳤다. 팬들은 그가 단순히 모창을 하거나 기존의 방식으로 따라 부른 것이 아니라 나훈아의 노래 속 감정을 강문경님만의 방식으로 재해석했다는 점에서 큰 찬사를 보냈다. 야 이놈아 파트에서는 판소리의 느낌이 묻어나오는 독특한 스타일을 보여줬고 이를 통해 팬들은 그가 어떻게 감정을 제어하고 그것을 최대로 끌어내는지를 알 수 있었다. 팬들은 그가 무대에서 보인 감동적인 연기에 대해 마치 연극을 보는 것 같다는 의견도 많았다. 언론 역시 강문경님의 무대에 대해 긍정적인 평가를 내렸다. 한 매체는 강문경, 감정을 완벽하게 제어하며 무대를 지배하다라고 평하며 그의 감정 표현력이 탁월함을 강조했다. 또 다른 매체는 그가 보여준 스타일은 다른 가수들과 차별화되는 독특한 색깔을 갖고 있다며 그의 무대가 단순한 경연을 넘어 하나의 예술 작품이 되었다고 평가했다. 강문경님의 무대는 단순히 노래가 아닌 감동과 울림을 함께 전달한 특별한 순간이었다는 점에서 모든 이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다.